야! 공부 안 해? 방 청소해! 새끼 엄마 숙제 빨리 해!
화장. 너 빨리 숙제 안 해? 아빠는 그거 리모컨 있니?
야, 김상준! 너 숙제 안 해? 이놈의 새.
빨리 밥 먹어야지.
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계산 못해? 엄마처럼 잠바를 이렇게 탁 입고 엄마처럼 가방 메고 하닷 하닷 이거 그렇게 가는 거예요.
빨리 공부를 하지 뭐 게임을 하고 있어. 야, 공부 안 하고 왜 게임질만 맨날 하고 있어?
너 숙제 안 하니?
석주야, 먹고 씻어라.
손이랑 방이 이 꼴이 뭐야?
야, 박영재, 너 엄마가 공부하라 했지 왜 게임 지랄이야? 아빠는 그냥 와가지고 야, 박영재 빨리 숙제하러 가 이러면서 아빠가 때려요, 목을.
너 왜 숙제 안 해? 빨리 씻으랴.
나와, 밥 먹어!
TV 끄고 밥 먹어. 제발 그만 놀자.
소리 너무 많아. 무서워.